어, 이렇게 죽습니다.
오늘 아침에 약 먹는 액션.
더 죽는다.
아, 오빠 이제 야.
우리 어디였지?
이 녀석은 제 아들 문규입니다. 일곱 살이에요. 문규는 매일 아침 약을 다섯 알이나 먹습니다. 약의 이름은 켈코트, 암포젤정, 하드칼 츄어블정. 암포젤정은 강한 스테로이드가 위벽을 상하게 하는 것을 방지하고자 먹는 것이고, 하드칼 츄어블정은 스테로이드가 칼슘을 잘 섭취하지 못하게 방해하고 있기 때문에 먹고 있습니다. 결국 스테로이드를 먹기 위해 암포젤정과 하드칼 츄어블정을 먹는 것입니다. 일곱 살밖에 안 된 아이가 왜 매일 아침 스테로이드를 먹을까요? 문규는 다섯 살 때부터 이 년간 먹었고 최근 약의 용량을 두 배로 늘렸습니다. 문규가 이 약을 먹는 이유는 근이영양증 때문입니다. 듀센형 근이영양증은 십이 세부터는 보행이 어렵다고 하는데요. 스테로이드를 먹으면 삼 년 정도 더 걸을 수 있다고 합니다. 아직까지는 근이영양증은 치료제가 없기 때문에 지푸라기라도 짚는 심정으로 먹이는 것입니다. 이 약은 부작용이 있습니다. 키가 커야 하는 시기인데 키가 잘 크지 않아서 약을 중단한 아이도 있고, 피부가 너무 건조하게 벗겨져서 또는 각각의 이유로 아이마다 다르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제가 지금 가장 걱정하는 것은 쿠싱 증후군입니다.
그건 무슨 약이에요?
문페이스는 쿠싱 증후군의 대표적인 증상인데요. 문규의 얼굴선이 많이 무너졌습니다. 가수 이은하 씨도 방송에서 쿠싱 증후군 투병 사실을 알린 적이 있습니다. 가끔 만나는 주변 분들이 문규가 최근 들어 살이 쪘다고 말씀하시는데요. 듣는 저는 가슴이 내려앉고 문규도 많이 속상한 눈치입니다. 관심이 있어서 하시는 말씀인 줄 알면서도 마음이 쓰립니다. 문규가 최근 키가 줄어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듀센형 근이영양증은 이런 양상을 보이는데요. 문규는 여기쯤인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간이 멈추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이 문규가 가장 건강한 시기니까요.